먼저 LC-11 라이트의 구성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라이트와 라이트를 걸어서 사용할 수 있는 밴드, 충전용 케이블과 사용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라이트는 검은색 본체에 불빛이 나오는 방향은 빨간색입니다. 하단에는 라이트를 밴드나 모자 등에 끼워 고정할 수 있는 클립이 있고, 상단에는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전원 버튼은 위쪽과 아래쪽 양쪽으로 나뉘어 있고, 위쪽은 집중 조명, 아래쪽은 확산 조명용 버튼입니다. 위쪽 버튼을 누르면 백색 조명이 켜지고, 다시 누르면 밝기가 약해지고, 다시 누르면 라이트가 꺼집니다. 아래쪽 버튼을 누르면 양옆으로 넓은 확산 조명이 켜지게 되고, 집중 조명과 같은 방식으로 밝기가 조절됩니다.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버튼에 불이 들어오고 모션 센서 기능이 켜집니다. 센서의 움직임이 감지되면 불이 켜지고, 다시 감지되면 불이 꺼지게 됩니다. 충전이 필요할 때에는 라이트의 뒤쪽에 있는 포트에 충전 케이블을 연결해 충전해주면 됩니다.